요즘에 좀 환절기예요. 요럴 때 좀 떨어뜨려 줘야 돼요. 매콤한 걸로.
고추장찌개. 고추장찌개예요.
이게 전쟁의 시작인가?
약간 난 술안주만 생각했는데 요거는 먹으니까 좀 더 밥이 좀 더 생각나는 느낌이야.
아, 구운 고기 비교가 안 된다. 이거 진짜로 너무 잘 어울린다, 이것도.
야, 죽인다 이거. 자, 오늘 우리 두 번째 메뉴. 야, 맥주 안주의 대명사예요. 골뱅이. 골뱅이.
골뱅이입니다.
코스가 아직도 많이 남았단 말이야.
그래요?
계속 멈춰 있으면 안 돼. 또 가야 돼.
남았어?
그럼 남았지.
그냥 골뱅이나 먹자 이 말은 그냥을 빼야 되겠습니다.
그럼 이렇게 품위 있는 음식이 됐는데.
맛이 좀 근사하다.
대단해, 대단해. 와.